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애인이랑 호캉스 가는 날입니다. 이거를 블러 처리를 할지 안 할지 모르겠는데 일단 찍어보고 오늘 애인이랑 호캉스 가고 맛있는 거 먹고 용산으로 가서 아이파크몰 구경 한번 하고 돌아와서 또 저녁 먹고 이럴 것 같은데 이제 열한 시 다 돼가거든요. 열한 시 십칠 분 지하철을 타야 돼서 네, 그 전에 쓰레기도 버려야 돼가지고 열한 시쯤 나갈 거여서 카메라 끄고 나가볼게요. 오늘은 과연 영상을 많이 찍을 수 있을 것인가? 항상 실패했거든요. <laughs> 애인이랑 저랑 둘 다 카메라 켜면 말이 없어져서 나는 혼자 있을 땐 잘하는데 옆에 사람 있으면 잘 못하겠어. 설령 애인일지라도. <laughs> 아무튼 let's go. 비가 오네요. 내내 날씨 좋다고 왜 하필 오늘 비가 오는 거야? 응.
오늘도 안 하고 왔구만.
아.
난 다 하고 왔는데. 잔이 엄청 크다.
진짜.
메인은 머쉬룸, 아, 이게 아까 매콤한 거네.
버섯 우동, 파스타.
깨우쳐.
먹어야지.
이렇게 찍는 게 맞나 본데?
긴장했다. <laughs> 아니, 왜, 왜 이렇게 굳는 거야?
다시 말하는 거야?
잘한다.
이미 말하는 건가?
<laughs> 나름 잘 먹었다.
이건 단 한 번도 다 먹은 적이 없어.
그래? 아, 근데 고기보다 많아.
숟가락으로 하는 거야.
처음 나왔을 네, 보고 이걸 왜 다 못 먹지? 했는데 배가 불러.
근데 아, 이것만 먹으면 되네. 음. 뭔가 선물할 때 좋겠다. 어.
이거 꽃이야?
응. 응. 뭔가 딱 편지 봉투 받을 때 쓰면 좋겠다.
응.
사진에서 보고 이거 되게 탐났는데.
사줄까? 또, 또, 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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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제일 비싼 거겠지?
음. 괜찮다. 응? 응? 괜찮은데?
응, 응, 예쁘다.
그치?
이거 되게 그거 같지 않아? 그
콩 안 해? 색이랑 이게. 오츠커피 가는 길이에요.
서울 삼 대 아인슈페너 맛집.
나는 라떼 먹을 거지만.
아니, 근데 커피 자체가 맛있으니까.
아니, 뭔가 이름을 많이 들어보긴 했어.
우리 지금 발이 맞아.
안 맞는데?
아니, 왜 말하자마자 안 맞지?
<laughs> 아, 안 맞. 커피 도착.
와, 자리 없네. 음,
자리 있어? 안녕하세요. 네. 언니가 좋아하는
너무 장하지 않아? 저 나이에, 어? 기특해 아주.
고양이 같다고. 어. 컵 너무 예쁘다. 아. 귀여워. 강아지인가? 먹어볼게요.
맛있어. 나 한 모금만 마셔볼게. 안 돼. 그냥 라떼 먹어.
그냥 라떼 먹을걸. 둘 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더 시킬 것 같아.
그냥 하나 시켜서 너만 먹을래? 아, 진짜로.
아, 먹, 먹어보고.
강아지가. 배경이랑 도시를 즐기는
외국 연예인을 봤어요. 귀여워. 오, 오, 깔끔하다.
요즘엔 다 카드키가 나무로 나오네.
어, 여기 약간 그건가?
어.
여기는 변기. <laughs> 여기는 샤워.
정말 아무것도 없는 이 벌판이고요.
오. 오, 근데 되게 <laughs>
여기 원래 그 여기만 보면 되게 city view야.
요상한 체스 디자인. 음. 저기 거울이 있잖아.
어.
침대 옆에 거울 있잖아.
지금 음, 씻고 있고 저는 올드페리 도넛을 먼저 먹어보려고 합니다. 에. 아니, 각도 잡기가 너무 어려워. 어우. 으이. 이야. 테이프가 엄청. 아! 아, 됐다.
짜잔! 어이구. 저희는 시그니처 세트를 시켰어요. 네 개. 이게 피넛 버터, 요 아래 거. 여기 크림 브륄레, 이게 피스타치오, 이게 우유 크림. 아무래도 우유 크림이 크림이니까 빨리 먹어야 되지 않을까요? 음. 나머지는 이렇게 해놓고. 아, 크림 도넛, 우유 크림 도넛. 맛있겠죠? 아! 반을 잘라놓으려고 그랬는데 자르려고 하니까 다 튀어나와. 그냥 먹을게요. 음!
맛있나 보네.
맛있어! 근데
응.
자르려고 하니까 크림이 튀어나와서 그냥 베어 먹었어.
다 나오지. 어, 잘했어.
맛있다. 뭔가 피넛버터가 엄청 기대된다.
피넛버터 맛있어.
어떻게 마무리해야 되지? <laughs>
두찜 불닭 로제 납작만두 추가.
아니 너무 <laughs> 성의 없이 기록하는 것처럼 사람들한테 얘기하듯이 해야지.
바나나 광고.
아니, 아니 무슨 에이아이야? 좀 끝까지 서술형으로.
열어볼게요. 아, 그 전에, 그 전에.
응. 쓰레기통 뒤에다 놓을게요.
네, 새로운 숙취해소제를 샀습니다. 히말라야 거.
삼천오백 원에 두 개 들어있고요.
젤리예요. 바보 같아?
<laughs> 진짜 바보 같아.
젤리예요.
어? 뒤에가 얼마나 되는 건가?
이렇게 있어요. 자, 뚱뚱.
두두둥.
아!
어, 어떡해. 벌써 먹기 싫어.
아! 아니 근데 무슨 홍삼, 홍삼 젤리 냄새나.
아!
물 좀 가져올게.
진짜 싫다. 진짜.
와, 근데 진짜 별로다.
이렇게 생겼는데 캐러멜 향이면 얼마나 좋았을까?
아니 근데 맛도 챙길 순 없는 거야?
그 성분이 안 되는 거 아닐까?
아, 향으로 덮을 수가 없나?
음. 그런 거 보면 컨디션이 진짜 젤리가 진짜 잘
근데 효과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유,
씹어 먹어야 효과가 있겠지?
음, 아유, 음, 맛있는데? 향에 비해선 맛있지 않아?
먹을만한데?
음, 향이 엄청 좀 센데, 그러니까 돈 주고 사 먹을 만한 그런 맛있는 젤리는 아닌데
숙취해소가 얼마나 될지 봐야지.
해소제 치고는 맛있다.
음.
모닝컴스도 괜찮긴 했지만 기억이가 잘 안 나서.
음. 짜잔.
여기다가 밥도 추가해서 이따 참기름 넣고 볶아 먹을 거예요.
이따가
잘 먹겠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어? 아, 제가 한 건가?
음, 잘했다. 음, 음, 음.
맛있다? 어, 뭐야.
왜?
치즈였구나.
위에가 치즈.
메추리알인 줄 알았어. 메추리알인 줄 알았어. 우리 바본가 봐.
왜?
술 안 가져와서 <laughs> 너무.
아! <laughs> 먹는 거에만 정신이 팔려가지고. 둘 다.
맥주도 가져가?
네, 감사합니다. 아픈 언니를 부려먹고 있는.
여러분, 제가 이러고 살아요. 연하 on the top.
<laughs> 아.
가려버리기.
<laughs> 먹고 있는 게. 짜잔.
어, 가깝네.
저희가 맨날 사가지고 <clears throat> 집에 남아있던 잔. 오늘의 주종 아임소맥. 이것도 그러네. 이걸 내가 쓸게.
아니, 상관없는데. 제 마시면 다 찍어 먹으면. 어, 어.
술.
이거 완전 기울어져 있었어.
어, 술 한 잔까지만 찍고 영상 보자.
그래. 상쾌, 통쾌, 명쾌. 어? 명쾌? 명쾌도 있나?
육회 아니야?
아, 상쾌, 통쾌, 육회? 육회도 이상한데?
원래 뭔데? 뭐에서 나온 거지 그게?
받으시죠. 못 먹게 하기.
아, 예. <laughs>
<laughs> 지금 한 줄 뜨긴 했어?
당면 먹었어. 둥근 당면.
어느 정도 줘야 돼?
아, 몰라?
맥주를 많이 넣어.
근데 뭔가 이렇게 입고 있으니까 일본 여행 온 것 같아.
그치, 약간.
거가네.
잘 먹겠습니다.
조신해지는 옷. 맛있게 드세요.
짠.
짠.
어, 흘릴 뻔했다.
응.
맛있겠다.
저희는 먹을게요. 응. 예쁘지? City view 이런 이런 게 또 있네. 아, 암막 커튼 좋다.
이제 몇 시인지 모르겠어.
응. 졸려. 응.
더 자. 응? 응?
응.
응?
자기 안 놔둘 거잖아.
아니야, 냅둘 거야.
그래. 그래.
아, 안 냅두길 바랬어?
잘 자. 응. 모닝 도넛. 미모 점검 중.
근데 진짜 달다.
그냥 맛있지?
그, 이 앞에 또 기가 막힌 라면 전문점이 있다고요.
응? 응. 뚝배기 나무. 응.
뚝배기 라면.
놀린 거야?
응.
뚜두두두두두둔. 라면.
나는 어.
<laughs>
또, 또 에이아이처럼 라면.
라면 먹으러 가요 라고 하려 그랬어.
치즈 라면. 용산 맛집.
<laughs> 라면 먹으러 가요.
이러고 있어. 뚝배기 라면으로 갑니다. 먹어도 됩니까?
저 얼굴은 다 블러 처리가 되겠지만.
용산이야?
어. 아쿠아필드 가고 있어요.